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태양경배자세 수리야나마스카라 시바난다 스타일로 10회 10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을 바르게 정렬시켜주는 수리야나마스카라 저와 함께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 중앙으로 오실게요. 매트 앞으로 오셔서 매트 중앙에 서시고 발을 가지런히 모으겠습니다. 바로 진행해 볼게요. 가슴 앞에 손앞장 기도 자세, 프라나마 아사나, 손끝 하늘 하스타 우타나 아사나, 내쉬면서 상체 숙여서 우타나 아사나, 오른발 뒤로 멀리 가셔서 아시와 산칠라나 아사나, 왼발 뒤로 가셔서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 양무릎 가슴 턱 바닥, 가슴 앞으로 길게 밀어내시면서 숨을 마시면서 코브라 자세, 내쉬면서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 오른발 가볍게 앞으로 오셔서 아시와 산칠라나 아사나 승마 자세입니다. 뒤에 있는 발 앞으로 오셔서 상체 숙여서 우타나 아사나입니다. 양손 머리 뒤로 하스타 우타나 아사나, 가슴 앞에 손앞장 프라나마 아사나입니다. 양손 머리로 하스타 우타나 아사나, 내쉬면서 우타나 아사나입니다. 왼발이 뒤로 가셔서 무릎 바닥, 손끝 세워서 마시면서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앞에 있는 발 뒤로 가셔서 내쉬면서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입니다. 무릎, 가슴, 턱 바닥 하여서 가슴 앞으로 길게 밀어내시면서 마시면서 부장가사나 코브라 자세입니다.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 숨을 내쉽니다. Down Dog입니다. 왼발 앞으로 가볍게 오셔서 오른 무릎 바닥, 손끝 세워서 마시면서 아시와 산칠라나 아사나, 뒤에 있는 발 앞으로 오셔서 우타나 아사나입니다. 양손 머리로 쭉 끌어올려서 후굴, 하스타 우타나 아사나, 가슴 앞에 손앞장, 프라나마 아사나입니다.
가슴 앞에 손앞장 하스타 우타나아사나 숨을 마시고요. 내쉬면서 상체 숙여서 우타나아사나. 오른발 뒤로 무릎 바닥하여서 아시와 산찰라나 아사나. 왼발 뒤로 가셔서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 척추 정렬합니다. 숨을 참고 무릎 가슴 턱 바닥 마시면서 코브라 자세 부장가사나 시선 천장입니다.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 숨을 내쉽니다. 호흡을 정확하게 하실게요. 오른발 앞으로 양손끝 발끝과 나란히 하여서 승마 자세, 뒤에 있는 발 앞으로 오셔서 우타나 아사나. 양손 머리로 하스타 우타나 아사나. 내쉬면서 프라나마 아사나. 왼쪽 세트 갑니다. 하스타 우타나 아사나. 내쉬면서 우타나 아사나입니다. 왼발 뒤로 시선 천장, 가슴 열어줍니다. 오른발 뒤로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 숨을 내쉽니다. 양무릎 바닥 숨을 참으셨다가 마시면서 코브라 자세 시선 천장 바라봅니다. 내쉬면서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입니다. 이번에는 왼발이 앞으로 오셔서 손끝 세워서 가슴 활짝 열어서 시선 천장 숨을 마시고요. 뒤에 있는 발 앞으로 내쉬면서 우타나 아사나입니다. 양손 머리로 하스타 우타나아사나 후굴, 가슴 앞에 손앞장 프라나마 아사나입니다. 타다아사나. 이제는 세 번째 세트 들어가 볼게요. 오른쪽 세트입니다. 기도 자세 마시면서 하스타 우타나아사나 숨을 마시고요. 내쉬면서 상체 숙여서 우타나 아사나. 오른발 뒤로 무릎 바닥 가슴 활짝 열어서 마시면서 시선 천장. 내쉬면서 견상자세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입니다. 양무릎 바닥 가슴 턱 바닥 숨을 멈춥니다. 마시면서 코브라 자세 시선 천장입니다. 아도무카 스바나 아사나 down dog.
오른발 손과 손 사이 오겠습니다. 시선 천장. 뒤에 있는 발 앞으로 오셔서 우타나 아사나입니다. 양손 머리로 하스타 우타나 아사나. 가슴 앞에 손 앞장 프라나마 아사나. 양손 머리로 하스타 우타나 아사나.